울엄마 이상경. 울엄마는 목의 힘이 천하장사다. 새벽이 되면 박카스병에 농약과 신화당으로 제조한 파리약을 커다란 빨강 다라이에 가득 채워서 머리에 이고 집을 나선다. 하루종일 농가를 찾아다니면서 쌀과 파리약을 맞바꾼다. 재수 좋으면 마음씨 좋은 할머니 만나 점심을 해결한다. 저녁에 집에 올 때는 박카스병 대신 쌀이 다라이 가득하다. 신기하다 다라이 무게가 하루종일 변하지 않는다. 울엄마는 천하장사다. 이 세상에 누가 그렇게 힘이 세단 말인가.